자, 이곳은 터가 센 곳입니다. 나쁜 잡귀가 많이 붙어 있는 곳입니다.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잡귀가 많이 붙었으면은 요게 요 봉이 앞으로 팽팽 돌릴 겁니다. 저를 못 가게. 자, 보세요. 자, 요런 곳이 터가 센 곳입니다. 지금 여기 터가 센 곳 중에 아주 센 곳에 지금 들어왔습니다. 이런 곳은, 이런, 이런 곳에 사시는 분들은 보면은 약 한 열 명 중에 한 다섯 명은 죽여갑니다. 죽여가는 이걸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교통사고를 내든지 또 병을 만들어 가든지 우울증 오게 해가지고 자살하게 만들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곳이. 자, 지금부터 여기 있는 잡귀를 다 쫓아내겠습니다. 다 쫓아내고 기를 다시 다 올릴 겁니다. 왜 기를 올리냐 그러면은 나쁜 귀신들한테는 이 기가 고통이기 때문에 두 번 다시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겁니다. 기가 올라오면은. 그래서 지금부터 귀신을 떼보겠습니다. 귀신을 몰아내겠습니다.
자, 방금 귀신을 다 쫓아냈습니다. 지금은 기가 올라올 겁니다. 자, 보세요. 자, 풀어서 한번 올려볼게요.
자, 이 기가 올라오면은 두 번 다시 귀신은 여기에 들어오지 못합니다. 완전히 귀신하고는 차단이 됐습니다. 두 번 다시 터 세지가 않습니다. 터가 센 곳에는 절대 기가 없습니다. 그리고 기가 있는 곳에는 절대 터가 세질 수가 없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